안녕하세요. 최고로 저렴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경서동에 한개동 빌라를 찍으러 왔습니다. 찍으러 온 이유가 있습니다. 오 년 전 가격의 분양가인데요. 일억대 쓰리룸이 나왔다고 하여 촬영을 나왔습니다. 현관에 왔습니다. 현관 좌측에 보시면 신발장 키 큰 장 두 칸 들어가 있습니다. 거울까지 있어서 용모 확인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는 실크 벽지에 일괄 소등 버튼 나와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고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중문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앞쪽에는 거실하고 주방이 같이 보이는데 일억대 쓰리룸인데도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쪽 벽면 보시면은 템퍼보드로 시공해 놓으셨고 저쪽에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넓은 티비 충분히 시청이 가능하고 위쪽에 전열 교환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등은 거실 등하고 주방 등하고 이렇게 같은 등으로 분위기를 연출하셨고요. 소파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 쪽으로 붙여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깊이감이 삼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확보되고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일자 형태고요. 조리기구는 가스로 들어가 있고 후드는 매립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크게 나와 있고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지뢰가 없는데 이쪽으로 돌리게 되면 이쪽 공간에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두 개까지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놓고 있습니다. 식탁도 앞쪽에다가 놓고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전면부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양쪽 다 삼 미터가 넘습니다. 널찍한 사이즈고요. 베란다가 있으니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가 엄청 넓게 되어 있습니다. 코너 자리다 보니 약간 꺾여 있긴 하고요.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고 워시타워 놓고 다른 잔진까지도 충분히 보관을 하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베란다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동해서 메인 욕실을 바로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집 사이즈가 일억대인데 이렇게나 널찍합니다. 자, 메인 욕실이고요. 샤워기 충분히 넉넉한 공간, 그리고 선반도 크게 들어가 있고 변기, 세면대까지 완벽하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공간이 널찍합니다. 사용하시기 참 편하실 것 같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천팔백에 이천팔백으로 넉넉합니다. 안방 옆에 있기 때문에 이쪽은 서재나 아니면 컴퓨터 방 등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 이동하면 이제 안방입니다. 제 사이즈가 큰 방이고요. 삼천팔백에 이천구백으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안쪽 공간에 붙박이 설치하시고 옆쪽으로 침대 두셔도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집 아쉬운 점은 에어컨이 안 들어가 있다는 건데 그래도 그만큼 싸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단지형 그리고 이억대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오늘의 집이었습니다.